조남권의 누가 그래 화두 선언에서 동의 공감이란 제목으로 마음 공부에 대한 이야기를 전합니다. 10. 사상 누각. 나약한 몸과 나약한 마음에서는 용기라는 것이 안 나온다. 사상 누각. 모래 위에 지은 집, 즉 자기가 만들어 놓은 설정이 바로 모래입니다. 지금 내가 스스로가 보잘것없고 능력도 없고 택도 없다는 그런 상태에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다면 그런 택도 없다는 생각 자체를 버려야 합니다. 그 마음에서 벗어나서 주인이 나라는 걸 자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행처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몸이 수행처입니다. 10년, 20년 가부좌 틀고 수행이니 뭐니 하는 것을 보세요. 다 자기가 만들어 놓은 설정에 사로잡혀서 이러면 되겠지, 저러면 되겠지 하는 것이 다 사상 누각입니다. 위대한 마음은 내 몸을 혹사시켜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나를 자각하고 마음에 만들어 놓은 그런저런 환상에 끄달려가면 안 되고 그런 마음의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몸은 참 단순한 것입니다. 마음이 움직이는 대로 따라 움직이는 것입니다. 생각에 스트레스가 왔을 때 긍정적인 이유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것이 몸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병이 생기는 것은 무슨 병이든 간에 어쨌든 자기가 그 상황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병은 일종의 알러지 현상입니다. 의식의 알러지 현상이 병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치유책으로 충격을 주어야 합니다. 충격이 어떤 치료가 아니라 충격을 통해서 그 사람의 의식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수행은 그냥 수행처인 나하고 같이 다니는 겁니다. 수행을 보는 것이 아니라 또 수행의 부작용에 시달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는 것입니다. 내가 주체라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모든 것들은 다 부수적인 존재들인 것입니다.
생각의 주인이 되면 생각에 대해서 자유를 갖게 됩니다. 내가 모든 것의 주인이 돼야 합니다. 항상 생각이나 감정에 주권을 빼앗기면 나중에 어떻게 되겠어요? 불만족이라는 그런 모래 위에다가 만족이라는 집을 짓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 사상누각이 되고 맙니다. 마음이 편해지는 것은 절대로 외부에서 오지 않습니다. 행복, 만족, 깨달음, 자유 이런 거는 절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스스로 고집하면서 여러 가지 잣대를 만들어 놓는 것에 대해서 그냥 내가 탁 포기를 해버리면 자기 안에서 오는 것입니다. 제일 현명한 자는 나를 계속해서 보는 것입니다. 10m, 20, 30, 100m 이상에서 나를 바라보고 또 1시간 후에 12시간, 24시간, 1년, 3년, 5년, 10년 뒤에 나를 바라보는 그런 시공간을 확장하는 눈을 가지고 매 사건마다 나를 멀티적으로 객관적 시각에서 타인이 나를 바라보듯이 바라보시는 능력을 기르시기 바랍니다. 나를 자꾸 분석을 하다 보면 자기 안에서 올라오는 것들을 자세히 원인이 다 저기에 있었던 거구나 하고 느끼게 자각하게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누가 그래? 누가요? 내가 그러잖아요. 내가. 제일 좋은 독서가 뭐예요? 나를 읽는 것입니다. 명상은 뭐 하는 것이죠? 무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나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명상입니다. 11. 나에 대해서 공부를 하자. 우리가 살면서 가장 강렬하게 일어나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성 간의 사랑입니다. 10년, 20년, 30년을 같이 산 부부든 연인이든 처음에 좋아하던 감정도 자기가 마음 어느 순간에 확 바뀌면 그냥 단번에 싸그리 무너지는 겁니다. 그것은 커다란 바위로 성장한 게 아니라 돌탑을 쌓아놓은 것이기 때문에 우르르 무너지는 것입니다. 어떻게 마음이 그렇게 변하냐고요? 그게 마음의 속성이라는 진리입니다.
이렇게 무너지는 걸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느껴야 되나요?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라는 것은 아무리 공을 들이고 그래도 그 자체의 소재와 방식이 돌 위에 돌을 쌓는 식이라는 사실과 구조적 논리를 빨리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맨 고리가 딱 끊어지면 나머지 고리는 또 실타래처럼 사르르 무용지물이 되는 겁니다. 즉, 이성 간의 사랑은 유리잔 같은 겁니다. 땅바닥에 떨어지면 산산조각이 나는 것입니다. 돌 위에 돌을 쌓듯이 아슬아슬하게 돌탑을 쌓는 일입니다. 다 내 기반이 튼튼하지 않으면 사상누각이 되고 말아버립니다. 사랑은 예수님과 부처님과 사랑하는 이에게서 오나요? 자기 스스로의 충족이 일어나서 쌓아야 합니다. 필요에 의해서 쌓아나가니 늘 불안하고 부족하게 됩니다. 뭘 하였든 간에 나의 부족을 채우기 위해서 시작하지 말아야 합니다. 절대적 편안함 속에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늘 외부에서가 아니라 내부에 있는 나를 바라봐야 합니다. 내가 누구이고 무엇인지를. 나는 수천억 가지의 감정들과 생각들을 만들어내는 멀티적인 존재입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는 어떤 한 생각에 의해서 그렇게 휘둘림을 받지 않습니다. 딱 꼬집으면 아픔이 있나요? 이 아픔이 몸 전체를 대변하는 것이 아니듯이 생각은 바로 이런 부분적인 것입니다. 생각이라는 것은 그 당시 그 주제에 잠시 자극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실존적으로 무지하게 전체적으로 살면서도 생각하는 건 무지하게 부분적인 생각을 합니다. 나는 다른 수만 수억 가지 생각을 만들어낼 수 있는 전체적인 존재입니다. 나를 알아가는 것, 실존적이고 전체적인 나를 알아가는 게 공부입니다. 자기 말고 무슨 다른 공부가 있나요? 무슨 사상이 어떻고 무슨 철학이 어떻고 나를 공부해야 합니다. 나의 존재에 대한 공부. 지금의 아바타도 수십만 개의 아바타 중에 하나이며 수십만 중에 하나인 아바타의 수천억 분의 1인 생각에 내가 또는 우리가 에너지를 부여해주고 있는 존재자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에 심각성을 부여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 절대적인 의미를 부여하지 말고 그냥 제발 부분적으로 살지 마세요. 나는 항상 전체적인 존재입니다.
인생의 참된 스승은 바로 자기의 자각이 스승입니다. 내가 나를 완전히 제어해 보세요. 무슨 말을 하던 누가 뭐라고 하던 간에 분노가 올라오나요? 그것은 소리로 들릴 뿐이지 말로 안 들리고 그럼 그냥 초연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로부터 초연해지면 남으로부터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딱 올라왔을 때, 생각과 감정이 있을 때 과감하게 떨쳐버릴 수 있고 분노가 왔을 때 한 번에 잠재울 수 있는 그런 이성의 힘을 자꾸 기르면 거기서 모든 실마리들이 나옵니다. 저항하지 않는 이유는 내가 멀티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부분이 아니고 전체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사람들의 말에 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말을 통해서 여러분의 전체성을 깨우는 것이라 보면 됩니다. 종을 치면 종소리가 납니까? 컵을 치면 컵에서 소리가 납니까? 그렇다고 대답을 하면 당신은 아직 더 고생과 고민을 많이 해야 할 사람입니다. 소리가 나는 것은 종과 컵이지 내가 아닙니다. 이런저런 소리가 나도 듣는 사람이 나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못 들으면 소리는 없거나 안 나는 것입니다. 인지하는 것들로부터 나의 존재의 초점이 있고 그 시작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만드는 것입니다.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닙니다. 미움도 질투도 다 내가 만드는 것입니다. 육체의 진화를 의식적으로 지휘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대사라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대사들입니다. 하는 자와 안 하는 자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내가 인간적인 존재로 사느냐, 신적인 존재로 사느냐는 것입니다. 선택은 나한테 있는 것입니다. 그 선택권은 나한테 있는 것이지 운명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초인으로 살든지 범인으로 살든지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미 우리들은 그런 존재라는 것을 자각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각이라는 것은 무엇이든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입니다. 계속됩니다.